십오 번 문제입니다. 자, 직육면체에서 지금 꼭지점 에이, 비를 지나는 평면으로 잘라서 만든 입체도형인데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. 자, 일 번. 모서리 B, E, B가 여기 있네요. 그쵸? 얘하고 A, D, G, C는 서로 평행하다. 그러니까 얘는 뒤에 나와 있는 면이고 얘는 앞에 나와 있는 선분이니까 만나지 않잖아. 그쵸? 면하고 선 사이에는 꼬인 위치가 없기 때문에 만나지 않으면 평행한다. 맞아요. 아셨죠? 자, 두 번째. 이번에 면 에이비씨라고 했습니다. A, B, C 얘를 말하는 거죠. 얘하고 B, F, G, C, B, F, G, C 얘는요. 봐봐. 얘 원래 직육면체였잖아. 직육면체니까 요 밑면하고 옆면은 서로 수직을 이루는 거 맞잖아요. 그래서 이 번도 맞습니다. 아셨죠? 자, 그 다음 삼 번이에요. 에이비씨가 어디 있습니까? 아까 똑같이 요 위에 나와 있는 면, 그쵸? 그리고 D E F G, D E F G는 서로 평행하다. 원래 밑면 관계였으니까 당연히 평행한 거 맞겠네요. 그쵸? 자, 사 번이에요. 모서리 에이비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은 다섯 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쵸? 그럼 얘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이 누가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자고. 먼저 B, F, G, C 예. 한 점에서 만나고 있죠. 그죠? 그 다음에 또 요 점에서 만나는 게 누가 있을까? 뒤에 나와 있는 A, D, G, C. 그치? 얘네도 한 점에서 만나고 있고 또 여기 A점에서 만나는 게 요거 A, E, D 얘네. 그치? 또 여기 한 점에서 만나는 거 B, E, F 얘네. 그러면 다섯 개가 아니라 네 개가 돼야 되겠네. 그죠? 따라서 옳지 않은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오 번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 모서리 B이다 라고 했습니다. B가 어딨어? B가 여기 있잖아. 맞죠? 얘하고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가 다섯 개다라고 했어요. 그럼 꼬인 위치에 있는 거는 우리가 먼저 만나는 거 그리고 평행한 거 두 개를 찾아서 얘네를 다 제껴버리면 되는 거야. 이해됐죠? 자, 봅시다. 그럼 먼저 얘하고 만나는 거 찾아볼게. 만나는 거 찾아보면 얘, 그치? 얘, 맞아요? 얘. 색깔을 좀 다르게 할까? 얘하고 지금 만나는 거 찾아주는 겁니다. 아셨죠? 자, 그러면 얘, 얘, 또 옆에 나와 있는 D, E도 만나고 있는 거고. 맞지? 더 이상 만나는 거 있어, 없어? 없어. 그럼 이제 평행한 거 찾아줄게. 근데 얘를 이렇게 잘랐는데 평행한 게 어딨어? 평행한 건 없죠. 그럼 이제 나머지 것들이 꼬인 위치에 있다라는 건데 몇 개가 있는지 찾아볼게요. 에이씨 하나, 맞죠? 그 다음에 여기 비디 둘, 맞아요? 씨지 셋, C, 지에프 넷. 그 다음 뒤에 나와 있는 지디 다섯. 더 이상 안 된 부분 없죠. 따라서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 다섯 개 다 맞아요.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